또 할머니 가방 뒤져야지. 가방 뒤져야지. 막 뒤져. 막 뒤져. 막 뒤지면 나올 수 있어. 막 뒤지면 나와.
뭐야, 테리야, 이거? 뭐야?
손?
뭐야?
아, 여기서 나와서 이거 아닌가 봐. 어떡해. 할머니가 돌아. 이거 눈 돌아. 손, 손. 건성으로 줄 거야.
아이고, 맛있어.
아, 그렇게 삼키면 안 돼. 꼭꼭 씹어야지. 또. 야, 이건 어때, 그냥? 아, 싫대.
아니래, 아니래.
야, 이거는 다이어트 음식이야.
아니, 아니, 아니래, 아니래, 아니래.
그냥 아시니까 먹고. <laughs> 하나만 다 먹자. 응, 옳지. 아이고, 이뻐라. 아, 이 녀석 그냥 언제나 마음 줄 거야. 응? 언제나 마음 줄 거야. 안겨봐.
여기 있다. 야, 여기 있네. 야. 아야, 아야. 손바닥에다 놨는데.